뉴스 보니까 한강이 얼었다 그래가지고 그거 궁금해가지고 나왔습니다. <laughs> 근데 오늘은 별로 안 춥네. 좀 풀린 것 같아. 에? 뭐야? 그냥 존나 잘 흐르는데요? 드론 허가도 나온 날이라 가지고 드론이나 좀 날다 가야겠다.
아, 추워. 아, 추워.
많은 분들 알다시피 저는 관심사가 되게 많습니다. 방금 전에 보셨던 드론도 좋아하고요, 카메라도 좋아하고, 영상도 좋아하고, 음악도 좋아하고, 자동차도 좋아하고, IC도 좋아해서 비전 프로도 이미 결제를 했습니다. 기다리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빼놓을 수 없는 게 패션이죠. 파리 패션위크 패션쇼를 요즘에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그 쇼들을 애지간하면 다 챙겨봐. 나중에라도 챙겨봅니다. 마치 애플이 keynote 하면 보듯이, 갤럭시 언팩 행사하면 그래도 한번 가서 보듯이 그래도 꼭꼭 챙겨보려고 해요. 왜냐면은 걔네가 그 바닥에서는 최고니까. 전 세계에서 간지 중에 1등 중에 1등들만, 그 재능들만 모아가지고 음악부터 시작해서 참석한 사람들의 면면이며 그 장소며 이 모든 것들이 20분 남짓한 시간에 쫙 이제 보여지는 거죠. 그래서 지금 밀란 패션위크 끝나고 파리 패션위크 끝나고 이제 런던에 이제 뉴욕 쪽으로 넘어갈 건데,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빅타자들, 강타자들, 하이엔드 브랜드들이라고 하는 브랜드들 많이 패션위크를 했고 평들이 이제 속속 쏟아져 나오고, 평이 나온다기보다는 이제 기사가 올라오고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되게 괜찮았었던 쇼에 대해서 조금 얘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뭐 이거 하시면서 여러분들도 한번 아, 뭐 이렇게 돌아가고 있구나 정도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첫 번째로 깜짝 놀랐던 거는 이번에 로에베입니다. 그러니까 로에베는 지금 JW 앤더슨이라는 디자이너가 본인의 동명 브랜드 JW 앤더슨도 하고 있고 로에베도 지금 creative director를 맡고 있는데, 이 원래는 JW 앤더슨이 굉장히 키치하고 유머러스한 시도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개구리 신발, 픽셀 그래픽 티셔츠라든지 아니면 clay 점토로 만든 후드티 같은 이런 거를 해가지고, 이거 영국 디자이너들이 원래 좀 약간 비비안 웨스트우드도 그렇고 약간 이런 쪽으로 crazy한 걸 되게 잘하거든요. 재기발랄하다 이렇게 받아들이고 있었고, 로에베를 할 때는 조금 로에베가 이제 스페인 브랜드 중에 약간 에르메스급이니까 조금 진중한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거기서도 이제 JW 앤더슨만의 끼를 조금씩 조금씩 표출하면서 카다시안 family들 그 인플루언서들한테 그 바지 같은 거 잘 입히면서, 그리고 bomber 자켓 같은 게 되게 이제 핫했었거든요, 저번까지만 해도. 근데 이번에 mens를 봤는데 저 진짜 충격 먹었습니다. 뭘 보고 충격 먹었냐면 이 룩이 저의 최애 룩이거든요. 근데 상의는 됐고 바지하고 양말하고 반스가 이게 세 개가 붙어 있대요. <laughs> 이게 나는 너무 좋아서 이게 이런 룩들이 계속, 그러니까 바지랑 양말이랑 신발이랑 붙인 룩들이 여러 개 쫙쫙쫙쫙 나오는데 그 조합이 정말 너무 저는 너무 좋았습니다. 이게 왜 좋았냐면 이걸 자기가 옷을 좀 좋아하신다고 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굉장히 간지를 내는 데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이 바지와, 내가 저번에도 얘기한 적이 있는데 그 댓글 보니까 양말을 잘 신어라 뭐 이렇게 잘못 알아듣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게 아니라 바지단의 끝과 신발이랑 만나는 그 부분 있지. 그 부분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바지가 이렇게 신발 위로 올라오면은 신발 위에 얼마만큼 올라가서 여기가 얼마만큼 꾸불꾸불한 느낌을 낼 것인가, 이런 부분을 어떻게 소화하느냐가 되게 중요하거든. 이 간지라는 부분에 있어서 여기가 되게 키 파트예요. 양말 색깔이 중요하고 양말의 재질이 중요한 거가 아니야. 물론 그건 일부긴 하지만 얘랑 얘와의 조합, 신발의 크기와 신발이 얼마나 bulky하고 얼마나 날씬한가 변수가 엄청 많아지거든. 근데 이거를 얘네가 이거를 붙여가지고, 자, 내가 JW 앤더슨인데 요렇게 입으면 되라고 그 부분을 딱 만들어준 거야. 심지어 이 JW 앤더슨 인터뷰에서 얘기까지 합니다. 이 forced look이다. 내가 너한테 강요한 이 룩을 강요하고 싶다. 내가 만들어줄게. 그러니까 나는 공감이 딱 된 거지. 와, 이거를 해준다고? 여기에다가 뭐 얘네들은 이렇게 지금 저것도 저는 예쁘다고 생각합니다. 저 쉐타 같은 것도 예쁘다고 생각하는데, 아니 우리가 그냥 평소에 입을 수 있는 까만 티라든지 이런 티셔츠 하나 입고 위에 아래 저렇게 되어 있으면 개간지예요. 저 발목 부분 하나만으로 엣지를 살려냈다는 거는. 그래서 되게 이거 보면서 굉장히 충격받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는 나오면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나오는 대로 구해가지고 이거 진짜 너무 궁금하거든. 그 부분이 어떻게 돼 있는지. 이 업계에서 그래도 피라미드 최정점에 있는 사람이 제시하는 여기에 부분을 어떻게, 이거 너무 궁금하죠. 그래서 로에베 굉장히 화제되고 있다. 그리고 JW 앤더슨에도 마찬가지로 웨어러블하게 이렇게 굵은 chunky한 소재로 가디건이랑 티셔츠랑 바지까지 했는데 바지도 너무 예쁘고 이 실루엣 자체가 지금 딱 아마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이런 것도 굉장히 호평을 받았던 걸로 제가 기사 같은 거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방금 봤어? 방금 처음 시작할 때부터 모델 뒤에서 쫙 따라오면서 그 폰카 막 찍고 있는, 일단 쇼를 너무 잘해. 루이비통입니다. 퍼렐의 세 번째 쇼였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유럽 브랜드인데 일단 미국 서부, 완전 미국 중에 미국 서부 카우보이 컨셉으로 이제 진행이 됐고, invitation도 심지어 그 하모니카에 루이비통 써있는 그런 아이디어를 해서 이제 인스타그램에 regram이 엄청 됐었죠. 그러니까 이 지금 퍼렐 이 팀은, 이 루이비통 이 팀은 진심 소셜미디어 바이럴에 지금 진심 진심이다. 그 중에서 이 루이비통 팀버랜드 부츠, 요게 진짜 viral이 많이 돼가지고 팀버랜드 우리 지금 글로리에서도 그때 맞춰서 팀버랜드 했는데 저는 그걸 모르고 이건 지금 나중에 된 거고 저희는 그 딜을 하려면 오래 예전부터 했었어야 되니까 아무튼 그래서 팀버랜드가 아무튼 개핫하고요. 요거 때문에 요즘에 거기에 이제 쇼 중간중간에 이렇게 짐꾼이 나오거든요. 그 일꾼. 근데 일꾼이 일꾼답게 워커 자켓, 그 루이비통 버전의 워커 자켓을 입고 나왔는데 그 요것도 퍼렐이 입어가지고 viral이 굉장히 많이 됐어. 그 다음에 이 쇼 자체는 그냥 이게 진짜 너무 쇼였습니다. 그러니까 되게 보기가 재밌었어요. 그러니까 다른 쇼들에 비해서 볼거리도 훨씬 많았고 이게 옷이 막 너무 휘황찬란하고 막 이 사치스러운 걸 절제 없이 보여줌으로써 어떤 해방감이 드는 그런 쇼. 왜 너무 사치스럽다고 욕하고 사람들이 그러잖아. 그래서 우리나라는 좀 약간 그런 거를 이렇게 숨기는 분위기가 있잖아요. 근데 이건 막 뿜어내는 거지. 보면서 음악도 마찬가지로 이번에 미발표곡으로 틀어가지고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아 즐겁다라는 생각이 들게 하는 쇼다운 쇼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되게 길었어요. 되게 다른 쇼들은 뭐 한 15분이면 대충 다 끝나는데 20분 넘게 했고 그만큼 착장도 많았고 눈이 되게 즐거웠던 쇼였습니다. 이거는 한번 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그냥 TV 그냥 막 이런 거 보는 것보다 한 번 정도는 이런 거 경험하는 걸 정말 추천드립니다. 근데 이렇게 너무 화려한 것들 몰라. 흑인들 래퍼들은 이런 거 화려한 거 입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나 같은 사람들 이제 웨어러블한 걸 좀 이렇게 찾기 때문에 그런 걸 보면 요 룩이 저는 제일 멋있었던 것 같고요. 요거 같은 거는 바지 색깔도 너무 예쁘고 바지통이 이렇게 되게 슬림한 데다가 카우보이 부츠 신어가지고 그냥 좀 공감이 가는 그런 룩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떠세요? 아니 근데 그런 건 있어. 이게 퍼렐이 맡으면서 진짜 지금 핫하긴 개핫하거든. 근데 이제 루이비통 같은 경우는 이런 길을 선택을 한 거죠. 이런 유명한 셀레브리티 힘을 빌어서 흥할 때는 이렇게 확 타오르는데 이제 루이비통보다는 아 퍼렐 이렇게 돼버리니까 조금 이제 이런 그 big house들은 사실 자기네 이름값 브랜드 값이 있는 거 아니야. 퍼렐 나갔을 때 어떻게 될지 이제 그런 것도 조금 약간 이게 예를 들어서 에르메스 같은 거 보세요. 에르메스 지금 CD 누군지 옛날에 CD 뭐 르메르가 했었고 뭐 이런 거는 알아도 지금 CD는 완 철저하게 가려져 있고 에르메스가 더 오히려 부각이 되잖아. 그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길을 선택하는 하우스들도 있고 이렇게 루이비통처럼 한번 뜨겁게 불태워버리는 그런 것도 있는데 각각 장단점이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자, 그리고 이번 패션 위크를 통틀어서 스타일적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왜 패션이 발렌시아가로부터 시작된 그 experimentalism, 굉장히 실험적인 접근을 하는 축이 있고 또 스타일로서 승부 보는 축이 있는데 이제 실험적인 접근들은 너무 많이 해가지고 조금 식상한 반면에 이 프라다에서 이번에 쇼는 진짜 스타일적으로 완벽하게 시대 정신을 읽었다고 해야 되나? 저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자, 이번 쇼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연, 바닥에 물 흐르고 졸졸 흐르는데 파티션, 사무실 이렇게 해가지고 자연과 사무실 대조 이런 게 컨셉이었대요. 그래서 이제 처음부터 수영모자 쓰고 나옵니다. 근데 이게 정장에 수영모자 같은 이게 숏 비니인데 완전 딱 붙는 숏 비니가 어울린다라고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잖아요. 이게 되게 프라다 룩이거든요. 굉장히 전체적으로 웨어러블해서 공감을 많이 살 수 있었던 그런 컬렉션인 것 같아요. 보면서 와, 저거 예쁘다, 저건 나도 하나 사고 싶다, 저 양복 한 벌 사고 싶네라는 생각이 들었으니까. 위에는 이렇게 품이 큰데 아래는 이렇게 좀 붙는 식으로 그렇게 바지 핏이 많이 변하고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컬러 조합 보세요. 정말 이런 게 하이 패션이구나. 같은 연두색을 써도 같은 핑크색을 써도 다 톤이 조금씩 살짝 이상하게 눌려져 가지고 그 조합이 야, 이거는 천재의 영역이구나라는 생각으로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조합들이어서 약간 루이비통이랑 다른 의미로 보는 사람이 되게 즐거웠던 그런 쇼였습니다. 게다가 이 프라다의 소녀 버전이 미우미우 아니겠습니까? 형제 브랜드인데 이런 geek chic라고 하죠. Geek, nerd, 공부벌레, 이 약간 도서관 사서 같은 그런 고루한 분위기의 룩들이 미우미우에서부터 굉장히 전폭적인 환영을 받아왔는데 이런 룩들도 좀 보였는데요. 저 같은 경우 이거 색깔 조합 보십시오. 가디건의 라인, 목 라인 같은 게 다 미우미우에서 이제 있었던 그런 라인들인데 이번에 프라다에서 나와가지고 정말 이런 거는 와, 저건 하나 갖고 싶다라는 생각이 오랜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또 갖고 싶은 거로 얘기하면 가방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허리춤에 이렇게 차가지고 뒤쪽으로 돌리는 가방, 이것도 벨트랑 같이 연결된 건지 뭐 어떤 건지 모르겠는데 되게 예뻤고, 그리고 옛날 때 나왔었던 요 가방 있죠. 요 가방이 여성용은 이미 나왔었는데 남자용으로 이렇게 크게 나와서 이거 하나 사면 오래 쓸 텐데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이거 가방 내가 굉장히 오래 찾았거든. 그리고 저의 최애 룩은 요겁니다. MA1. MA1 요 넥라인을 보세요. 와이드 칼라 셔츠에다가 넥타이 이렇게 딱 들어갔는데 요 조합이 너무 예쁘고 전체적인 때깔이 네이비랑 블랙을 왔다 갔다 하면서 광이 싹 나는 게 요게 너무 마음에 듭니다. 단추는 조금 약간 부담스럽긴 해요. 그리고 역시 워크 자켓이 있는데 요 흰색, 떼탄 흰색 같은 워크 자켓이 와, 이거 진짜 예쁘네라는 소리가 딱 보자마자 튀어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이번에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넥타이가 진짜 많이 등장하거든요. 루이비통도 그렇고 구찌도 그렇고 넥타이들이 굉장히 많이 등장하고 tailoring 많이 등장하는데 요게 지금 막 이루고 있다는 거는 진짜 향후 1년 아니면 2년 내에 대중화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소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애들을 조금 몰아서 하면은 지방시가 이제 매튜 윌리엄스가 원래 하다가 지금 이제 나가 공석이 됐고 직원들로만 이제 컬렉션 진행을 했는데 반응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반응이, 이게 이런 매체들은 반응이 안 좋게 잘 쓰진 않아요. 이해관계가 굉장히 얽혀있기 때문에 혹평 이런 건 아예 없습니다. 혹평은 잘 없고 그냥 언급이 별로 <laughs> 없는 거지. 그 다음에 항상 프린스함을 강조했었던 디올도 쇼를 했는데 그닥 그렇게 뭐 언급이 되지 않았지만 그 오트쿠뚜리랑 같이 했거든. 그런 거 했는데 이제 balletcore 해가지고 남자들한테 발레 이렇게 해가지고 그런 게 조금 기사가 뜨긴 했었고, 아, 그 다음에 릭 오웬스가 <laughs> 자기 집에서 쇼를 했어요. 이번에 자기 집에서 쇼를 했는데 역시 릭 오웬스는 변한 게 없지만 이번에 변한 거는 신발 보세요.
와! 야, 신발끈 굵어서 너무 귀엽다. 아, 너무 미니멀하고 아무것도 없어. 여기 이런 라인들이 하나도 없어. 진짜 예쁘다. 와, 이쪽에는 막 이런 게 있어. 이거 봐. 미쳤다. 묻혔다. 감사합니다, 버버리 여러분. 그리고 다니엘리 버버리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다니엘리 팬이기 때문에 정말 기대되네요.
Drinkers hang on the avenue. That's the least that I could do. It's the abstinence.